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2020년 12월 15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뭐 교육 마치고 나서 바로 지금 들어와서 마이크를 카메라 켰습니다. 최근 들어 아시아 시장에서 거의 20불 가까이가 지금 현재 상승을 했습니다. 뭐 굉장히 드문 일인데 오전부터 오늘 상승을 해서 거의 마지막 장까지 상승 랠리를 펼친 아주 희귀한 어떤 날입니다. 어쨌든 아시아 시장에서 이렇게 밀어 올렸는데 런던과 뉴욕 시장에서 오늘 어떤 반응이 나올지가 굉장히 좀 궁금해집니다. 어쨌든 1845불선까지 지금 현재 뭐 5불 이상 거의 47불, 1847불까지 지금 이제 상황이 전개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바이든 대통령 14일 날 이제 그 대통령 당선 결정이 나게 되면 뭐 결과야 이제 1월 달에 발표를 하지만 거의 이제 확실하게 이제 된 거죠. 그러면 분명히 골드 가격이 오를 겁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어떤 연장선에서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한 가지 희소식이 달러 우리가 환율 자체가 1094원으로 어제 91원에서 또 올랐습니다. 연 4일째 지금 외국인들이 주식을 팔고 있는 상황에서 자금이 좀 빠져나가면서 우리가 원가 원 환율이 고공을 했던 부담이 많이 줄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지금 국제 시세부터 한번 오늘 국제 국내 시세 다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1트로이 온스당 지금 현재 1845불 34센트, 1g당 59불 33센트, 1kg당 59,328불 98센트가 지금 현재 국제 시세가 형성되어 있고요. 오늘 그 골드는 한국은 살 때 26만원, 팔 때 25만 6천원으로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 이걸 이제 우리 그램으로 나눠보면 살 때가 69,333원, 팔 때가 68,266원에 국내 시세가 오늘 장이 마감된 것 같고요.
실버는 지금 이제 1트로이 온스당 24불 26센트, 뭐 골드 못지않게 굉장히 오늘 상승폭이 좀 컸습니다. 예. 뭐 이런 부분으로 실버가 잘 운용되고 간다. 오늘 뭐 골드는 약 1% 올랐고 실버는 1.7% 정도가 올랐네요. 실버는 오늘 국내 시세가 돈으로 살 때가 3,340원, 팔 때가 3,000원으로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이것을 그램으로 환산을 해보면 살 때가 890원, 팔 때가 800원에 그 국내 장이 오늘 마감이 됐습니다. 뭐 야금야금 오릅니다. 지금 현재 실버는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네요. 3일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아침 장 받을 때 1827불, 거기서 꺾어서 상승하기 시작해가 1847불까지 올랐다가 지금 조금 조정받았는데 이제 런던장에 한번 지켜보면 되겠죠. 뭐 3일 이틀 전 어제 뭐 이틀 전에 상승을 제법 했는데 이때 상승 못하고 또 눌려가지고 어제 장에 바닥을 한번 봤죠. 뭐 거의 바닥을 두 번이나 봤네요. 그리고 오늘 장을 받았는데 아시아장에서 이제 밀고 올라갔습니다. 오늘 런던장하고 뉴욕장에서 좀 기대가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어쨌든 미국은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선거인단에서 충분히 306석인가 그렇게 당선된 걸로, 그렇게 선거 결과가 1차적으로 집계가 된 걸로 지금 이제 나왔습니다. 이탈한 표가 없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clears throat> 미 부양책인데, 아웃라인은 지금 제가 알기로는 다 협의가 되어 있는 부분인데 두 가지 법안에서 딱 지금 이제 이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나가 지방정부에 지원해 주는 문제 하나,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코로나 19로 인해서 피해로 인한 소송에 면책을 주자, 이런 얘기입니다. 즉 의사가 치료를 했는데 그게 잘못해서 사망을 했는데 거기에 뭐 이의 제기를 소송을 했을 때에 의료 종사자나 특히 의료법인 부분에 책임을 묻지 말자 한 이 부분에 이견이 있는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지방정부의 지원을 주는 부분에 대해서 이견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두 가지만 합의가 되면 거의 지금 현재 국회 통과하는데, 이번에 오늘 이제 이야기가 나온 것이 그 두 법안을 아예 분리시켜 가지고 별도로 상정하자.
그 두 법안 때문에 걸림돌이 있으니 그거는 다른 법안을 통해 가지고 분리시켜서 처리를 하자라고 오늘 제의가 나와서 상당히 근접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 나스닥 시장 어제는 사실 거의 하락이었습니다. 하락이었는데 그 나스닥만 상승했어요. S&P나 뭐 다른 건 이 나스닥 부분도 거의 하락이었습니다. 근데 장 말에 이제 조금 상승을 해서 그나마 비꼈는데, 달러는 의외로 지금 상승해서 오늘 보합입니다. 저녁에 조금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저녁에 조금 내려갈 정도가 아니라 정말 시장이 이해 안 된다고 제가 최근에 얘기 말씀드렸죠. 달러는 보합으로 잘 오히려 상승을 했어요. 중간에 좀 떨어졌다가. 그런데 왜 골드가 또 올라야 됩니까? 뭐 오르는 건 좋지만 너무 지금 안 맞는 그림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미 장기 국채 수익률은 상승으로 돌아섰습니다. 그만큼 지금 현재 미국 국채가 안 팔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선물 시장에서 골드 실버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1847불, 예, 고공점 이상, 그 다음에 실버는 24불 36센트, 뭐 지금 이제 그 이상 뛰어넘었죠. 지금 24불 29센트 정도 왔으니까 그 비슷하게 온 것 같습니다. 선물은 지금 현재 조금 앞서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환율이 오늘 1094원까지 이제 상승을 했습니다. 상당히 우리 그 구독자님들한테는 희소식이다. 그래서 잘 이제 판단해야 됩니다. 이거 환율이 94원, 95원 이때에 골드 어떤 시황을 잘 보고 지금 헤지를 해야 될 어떤 상황들이 아닌가 그는 싶습니다. 오늘 저녁에 4시간 봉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시아장부터 시작해서 3, 4, 12 지금 뭐 거의 10시간 가까이가 상승을 하고 있네요. 자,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1800 한 5, 60 정도에 가면 헤지를 한번 하는 것이 낫지 않겠나. 그래서 다시 저점에서 잡고 올라가는 것이 낫지 않겠냐, 이렇게 판단이 좀 섭니다. 자, 아시아 증시는 오늘 하락으로 마감했고요. 유럽 증시는 지금 현재 상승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요즘 최근에 보기 드물게 아시아 시장에서 상승을 해서 지금 유로 런던 시장까지 넘어왔는데, 이제 런던 시장에서 이제 어떻게 움직이느냐, 또 한번 장 끝물에 또 이렇게 거의 런던 시장에는 어제 오늘 다 내리꽂았어요. 초반부에 또 상승도 했고요. 한번 잘 지켜보겠습니다. 뉴욕장에서 상당히 큰 상승을 어제 그전에 했었고, 어제도 역시 뉴욕장에서 반등을 했다가 또 무너졌기 때문에 그 부분은 잘 봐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침에 뭐 어쨌든 오전장 분석을 좀 못한 어떤 뭐 여러가지 내용들이 있지만 뭐 죄송스럽고, 내일 교육이 끝이기 때문에 내일만 <clears throat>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모레는 제가 조금 일찍 분석을 해놔놓고 내가 출발하더라도 내일 모레는 장을 분석을 될 수 있으면 하겠습니다. 굉장히 지금 이번 주가 중요한 타이밍이기 때문에 제가 밖에서 교육받고 있어도 마음은 콩밭에 있습니다. 계속 핸드폰으로 지금 시장을 보고 왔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끝나자마자 바로 지금 들어와서 이렇게 이제 시장 분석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봐보면 이제 경기 부양책도 이제 곧 결과가 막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고, 특히 오늘 이제 바이든 미 대통령 선거인단에서 선거가 306명 이상이 지금 이제 확보됐다라고 오늘 뉴스가 나온 거 보면 뭐 이제는 이변이 아니라 혹시나 선거인단에서 선거를 할 때 이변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그것까지도 잠을 재워버린 그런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상당히 이제 안정적인 어떤 구도 속으로 들어가면서 민주당에서 준비한 정책들이 하나하나 이제 거기에 맞춰서 시장이 움직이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무튼 뭐 오늘 그 전반적인 시장은 아시아 시장, 아시아부터 시장 열자말자 거의 한두 시간 있다가 바로 상승을 해서 지금 현재 오늘 이 시간까지 계속 상승 랠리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씩 조정은 받지만 그래도 꾸준히 상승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굉장히 기대가 되는 어떤 그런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굳이 구질구질하게 이제 구닥다리 빼고요. 될 수 있으면은 제가 이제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2월 달은 제가 될 수 있으면 그 지금 현재 분석하는 패턴 방식으로 분석해가 갈 것이고, 1월 달부터는 정확하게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 분 여러 가지 이제 우리 오픈 공개된 부분에서는 일기예보하듯이 한 5분에서 7분 정도 사이에 짧게 명확하게 그 날씨 정보 전달하는 방식처럼 거의 5분에서 6분 사이에, 길면 7분 정도 사이에 짧게 액티브하게 그렇게 정보를 전달할 겁니다. 물론 이제 저희들이 또 분석을 할 때는 그 깊이 있게 또 내밀한 부분까지 분석을 할 거니까요. 그래서 이제 내년 1월 달 정도 지나고 조금 아마 그 내년 1월 달, 2월 달, 3월 달, 2, 3월 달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시기가 될 것 같은데, 그래서 그때는 깊은 어떤 분석이 필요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때는 저희들이 이제 회원제를 통해서 이원화를 시켜서 지금 시장을 방송을 안내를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조금 늦었지만 오늘 이제 또 국내 시세까지 제가 말씀드린 것이 장 시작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마지막에 장을 마무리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시작장과 마무리하는 장은 틀립니다. 주식도 마찬가지고 시작하는 장과 마무리하는 장이 틀리기 때문에 이제 내일까지는 어쩔 수 없이 마감장을 말씀을 드릴 것이고요. 모레부터는 이제 오전장의 전반적인 부분을 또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2020년 12월 15일 골드 실버 시황 분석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상당히 기대되는 어떤 내용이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나면 골드 가격이 오를 겁니다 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저점에서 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주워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어제 실버 같은 경우가 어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23불 뭐 요 밑에 있을 때에 저점에 주술 수 있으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충분히 이해되신 분은 그렇게 실행했을 겁니다.
자, 1850불대 내지 60불대 골드를 기준으로 해서 50불, 60불대의 어떤 부분이 되면 다시 한번 헤지 전략을 펼칠 볼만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때부터 헤지를 하고 나서 조정 한번 받을 때에 저점에서 잡고 2000불을 상승을 가는 그런 전략을 짜보시기를 제가 권고드립니다. 자, 오늘 골드 실버 시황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에 장에 어떤 문제가 발생한다든지 폭락을 하든지 폭등을 하든지 큰 변화가 만약에 온다면 속보 형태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2020년 12월 15일 골드 실버 시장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한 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